반갑습니다. 팁스틱입니다. 오늘은 쌀쌀해지는 날씨를 대비하여 타이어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무더웠던 여름도 어느새 한풀 꺾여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가 되었는데, 쌀쌀한 날씨처럼 타이어 안에 공기도 응축되어 차량의 기준 공기압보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량의 공기압이 기준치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승차감 변동, 코너링 성능 및 연비 저하 등 다양한 변수가 나타나기 때문에 떨어진 공기압을 다시 기준 공기압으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기준 공기압을 계산하는 방법은 예전에 영상으로 다루어 보았던 적이 있으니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마저도 귀찮으시다면 운전석의 문을 열면 제조사에서 친절하게 차량의 타이어 사이즈에 맞춘 기준 공기압을 표시해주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추가 공기 주입은 이전에 영상으로 소개드렸던 아이나비사의 EPI 308 제품으로 진행하며, 이전 영상 이후로 이 제품보다 좋은 제품이 많이 있겠지만 현재까지도 사용해오면서 기능이나 배터리 지속시간 등의 불편함이 없고 다른 제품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오래도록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와 제 시빅도 타이어 공기압을 맞추어 줄 텐데, 이 차량의 경우 기준 공기압이 32psi이지만 daily가 아닌 fun car 개념의 스포츠 주행 중심으로 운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행 중 타이어에 열이 올라 공기압이 팽창하는 것을 생각하여 기준 공기압보다 조금 적게 공기압을 맞추어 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쌀쌀해지는 날씨에 타이어 공기압 점검을 해보았는데, 여러분들도 쌀쌀해지는 날씨에 맞추어 타이어 점검 한 번씩 꼭 하시고 안전하게 차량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꼭 윈터 타이어로의 교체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